부가의문문. 자, 이 부가의문문은 뭐냐면 한국말로 그치? 다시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확인이나 동의를 구하기 위해서 문장 맨 끝에 붙이는 거지. 자, 그래서 부가의문문의 주어는 앞에 주어를 받아서 그에 맞는 인칭 대명사를 써야 된다는 게 지금 좀 어려워. 자, 1번 봅시다. 밑에 he is. 자, 이렇게 is로 물어봤어. 자, 그는 선생님이래. 그렇지 않니? 그치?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럼 여기 is가 긍정이잖아? 그러면 부정으로 쓰면 되는 거야. isn't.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선생님은 남자니까 he로 이렇게 써줘야 돼. He가 여기 있지. 다음. 이번에는 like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야. 너는 탐을 좋아한다. 그치? 그러면 당연히 you가 you잖아 지금. 그치? 주어잖아. 그러니까 이 헷갈리니까 이 teacher를 빼야겠다 이거. 이 he는 여기 he라고 생각을 해야겠네. 자, like가 일반 동사니까 뭐로 물어봐? 당연히 don't로 물어보면 되는 거야. 자, 위에 게 지금 비동사인 경우고 밑에 게 일반 동사인 경우고 바로 밑에 게 조동사인 경우야. 조동사일 때도 똑같아. 이 will이 조동사야. 그럼 will은 부정문이 won't거든. 이거 알아놔야 돼. will not의 줄임말이 원래는 자, will not이야. 근데 얘의 줄임말이 won't야. 다음 제인이 여자애잖아. 여자애니까 그대로 못 써야 돼. she를 쓴 거야. 제인이라고 쓰면 안 돼. 반드시 인칭 대명사를 써야 한다 그랬어. 다음 밑에는 앞에가 aren't 부정이야. 그 긍정 are로 가면 되는 거고, doesn't야. 그럼 does로 가면 되는 거고, didn't야. didn't는 안 바뀌지. did 이렇게. 다음 can't. 얘 지금 여기도 다 두 개 다 조동사인 경우야. 아직 조동사를 모르니까. 그럼 can't도 그냥 can으로 가시고 couldn't도 could로 가면 돼. 자, 이런 식으로. 자, 바꿔봅시다. 자, 그대로 여기 can't잖아. 그러면은 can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주어 쓰면 돼. 주어 누구야? Can he 이렇게. 그럼 이게 그치야. 자, isn't잖아. 그럼 is 가면 되는 거고. 근데 the room이네. 그럼 얘는 인칭 대명사로 뭘 바꿀 수 있을까? it이 있겠지.
다음 are야. 그러면 aren't 가면 되는 거고 부정문. 다음 이수랑 나래. 이거를 어떻게 바꿀까? 내가 포함된 복수형을 써야지. 1인칭 복수를 써야 되는 거야. Aren't we. 다음 4번은 won't야. 이건 뭐였어? 조동사였지. 얘의 긍정은 will. 다음 they니까 will they. 뭐 어렵지 않아. 다음 doesn't know야. 그럼 does로 가면 되는 거지. 그리고 나의 엄마야. 그럼 she로 가면 되는 거지. Does she. Can이야. Can't로 가면 되는 거지. 컴퓨터에 s가 붙었어. 복수형이네. 그러면 they겠지. 그것들. 다음 7번 plays. 어? 근데 갑자기 plays인데요? 긍정문이잖아. 그럼 부정문으로 바꾸면 돼. 근데 play에 s가 붙었다는 얘기는 여기는 제임스가 3인칭 단수라서 붙인 거지. 그럼 3인칭 단수는 부정문 쓸 때 어떻게 해야 돼? 부정문으로 쓸 때. Doesn't 썼잖아. 앞에서 배웠잖아. 다음 제임스 왠지 남자 같으니까 doesn't he. 자, 이렇게. 다음 이번엔 like. 근데 주어가 you니까 do 쓰면 되지. 근데 부정문이니까 don't를 써야지. Don't you. 다음 9번 didn't야. Didn't sleep. 그러면은 부정문은 did. 긍정문으로 바꿔야지. 부정문을 긍정문으로. 다음에 자, Mrs. 브라운이야. 자, Mrs. 자, 얘야. 얘는 지금 여자를 뜻해. 결혼한 여자를 뜻해. 브라운, 남편이 브라운인 거지. 그래서 did she 이렇게 써야 돼. 다음 마지막 건 are니까 aren't 쓰고 너랑 브라이언이래. 그럼 너희들이라는 뜻이 있지. Aren't you. 자, 이렇게.